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비콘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해볼 것은 머더입니다. 머더인데 맵이 좀 다르죠? 머더 비콘이 로블록스에서 머더로 맵이 좀 다른데요 하실 텐데, 이번 머더는 머더 미스터리 3입니다. 3. 3라고 해서 머더 2랑 뭐 다른 건지 아니면 같은 사람이 만든 건지 모르겠지만 이 3이 있어요. 3이. 2랑 3이 따로 존재하는 것 같고요. 일단은 한번 여기 시작해보도록 해야 하지 않을까요? 오, 뭐야 이건. 지금 머더 게임하고 있나? 지금 게임 시작 중인가 이미? 조금 기다려야 되나봐요. 오, 이거 옆에 꾸미는 게 가능하군요. 이런 거에서. 이런 거에서 이제 꾸미는 거를 살 수 있나봐요, 여러분들. 이건 아마도 로벅스 같은 거겠죠? 아니면 코인인가? 코인일 수도 있고, 뭐. 아무튼 간에 뭐, 기다리다 보면은 진행이 되겠죠. 아, 알았다고. 아, 1인칭 되니까 이거 무조건 사게 만들어. 아, 마우스가 3인칭이 안 돼. 이거 좀 꺼주세요. 이거 좀 꺼달라고. 자, 일단은 여러분들, 탐정은 죽었고, 머더, 시민이 가만히 있다가 끝나버렸어. 가만히 있다 끝나버렸고. 자, 보너스 라운드. 갑자기 또 보너스 라운드? 그거 뭐야? 또 뭐 라운드마다 뭐가 있나봐. 자, 투표 맵. 이제 드디어 투표한다. 이 사람이 잠수였나봐. Here? 아, 나 투표 못했어. 나 투표권 없음. 아, 투표하지도 못했어. 어쨌든 간에 여기 뭐 달라진 점이라면 2랑 뭔가 꾸미는 게 더 많아졌다? 꾸미는 게 엄청 많아졌다? 자, TDM 머더고요. 뭐지 이게? 뭐 어떻게 하는 거지? 같은 팀인가봐. 아, 이렇게는 같은 팀이고, 칼을 이렇게 날릴 수 있네? 아, 저 murder랑 싸우는 건가 봐. 아니구나. 쟤네 팀이랑 싸운 거네. 상대 팀이랑 싸우는 건가 봐요, 여러분들. 오, 뭐야, 도끼가 날아갔는데? 이건 뭐야? 아이템 먹는 거 아니야? 자, 팀이랑 안 적혀있는 애들을 잡으면 되겠죠? 이 자식! 어디 우리 팀을! 헛! 뭐야, 이 사람 뭐 무적이야? 이 팀이 아닌 사람은 이거 보너스 스테이지 뭐 그런 건가 봐. 호잇! 하하하. 어이, 돈이나 먹으러 다녀볼까? 야, 검 멋있는 거 있는데 이거 다 내가 뭐 뽑아가면 안 되냐? 저 사람들 우리 팀이지? 아니네, 이 사람 우리 팀 아니네?
오케이, 검 날려서 잡았고. 보너스 스테이지 좀 하는구만. 호잇! 아, 까비. 예측샷! 난 예측을 예측하지! 돈을 먹을 수 없군, 더 이상. 아하! 가까이 붙었을 때 이렇게 칼로 잡으면 되지. 오, 뭐야! 오케이! 내가 위너다! Red team win! 내가 레드팀이었나봐요. 어쨌든 이런 것들이 좀 다르긴 하네. 뭐, 보너스 이벤트 같은 거라든가 뭐 그런 게 있네. 오, 시작한다. 오, 한국분 있다. 드디어 맵을 진짜 이번에는 진짜 murder 한 명이랑 탐정 한 명? 이제 이렇게 시작하나봐요. 내가 봤을 때 나는, 이탈리아 있네. 이탈리? Ruins. 여기 Ruins 괜찮아 보인다. 뭔가 이게 괜찮아 보이는데 이미 중앙이 투표됐고요. 예, 투표권 있는 사람 투표를 안 해가지고 큰일 났구만. 오케이. 오케이, innocent. 자, 시민은 항상 말하지만 여러분들 발언권이 별로 없어요. 예. 떨어지면 어떻게 돼, 이거? 잠깐만. 딱 봐도 떨어지면 야, 죽을 것 같이 생기지 않았어요, 저기? 자, 일단은, 맵이 다른 게 다른 점이라고 하면, 그 다음에, 또, 다양하다. 굉장히 다양하고, 뭔가 막 삐까번쩍하고 사람들이, 뒤에 막 분신 같은 것도 막 생기고, murder도 막 검이 화려하고 되게, 어? 저 사람이 죽었어! 내가 봤다! 나 murder 누군지 봤어. 근데, 닉네임이 뭔지 모르겠다. 오, 야, 뭐야. 점프력이 이렇게 높다고? 오! 오! 어! 이렇게 시작하는 걸 험하게 죽는다고 또? 좋아. 여기, 이번에는, 버거킹? 야, 버거킹 가자, 그래. 맵에 버거킹도 있네. 좋아. 익숙한 프랜차이즈 이름이군. 자, 일단은 돈을 벌어서 살 수 있나? 난 innocent, 여전히 innocent고요. 자, 일단 이런 거 살려면, 돈이 있긴 한데 이거는, 이런 거 열 수 있나봐. 오, 야, 이거 다 돈으로 하게 해놨네. 그게 좋은 점이라면 좀 좋은 점이긴 하네. 근데 여기서 지금 murder가 누굴지 좀 굉장히 무서운데요? 나 또 끔살 당하기 싫어. 일단 돈부터 다 모아. 일단 10개 모으는 거 똑같네요? 뭐야? 올라갈 수 있네? 동산에?
오, 뭐야? 천공섬인가 저기는? 여기 경치는 좋다, 야. 경치는 좋음. 이게 murder라면 믿겠습니까, 여러분들? 뭐 산책 나온 거 아닙니다. 동산에. 동산에 산책 나온 거 아니고요. 이거 murder예요. 긴장감이 하나도 없는 murder. 이건 긴장감이 있다기보다는, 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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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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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살려줘! 살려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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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살려줘, 얘들아! 얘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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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얘들아. 이거 어떻게 올라갔어, 이거? 올라가는 방법이 또 있나 본데? 아, 올라가기 쉽네. 어려운 건 줄 알았더니 겁나 쉽네. 저 사람이 murder야, 저 사람. 어? 저 끌고 다니는 사람 murder라고, 얘들아, 속지 마! 야, 길막도 되네, 이거. 밀쳐지나? <laughs> 밀쳐도 지는데요, 여러분들? 아무튼 밖은 위험합니다. 저 이미 한번 찍혔기 때문에 죽을 뻔한 거 살았어요. 아니, 갑자기요? 갑자기 검을 들더니 아무도 없는 거 보고, 1대1인 거 보고 검 들더니, 지금 벌써 죽어가고 있죠. 봐, 저 봐, 저 봐. 사람 죽어나가고 있잖아. 야, 진짜 무서운 사람이야. 어? 아무도 없는 거 보고 딱 검 드는 거 보고 내가 소름 돋았다. 일단은 돈은 10개 이상이면 못 먹고요, 여러분들. 그건 좀 비싸네. 근데 이 레벨업하면 할수록 그 머더2는 좀 많이 먹을 수 있었던 걸로 기억나는데. 자, 일단은 많이, 많이 지금 위험한 상황이에요. 많이 힘든 상황이고. 야, 아니, 여기만 올라가 봐요. 아, 여기, 여기. 아니, 아까 잘만 올라갔잖아. 뭐야, 올려줬어. <laughs> 감사합니다. 아니, 아까는 내가 여기 올라가서 여기로 점프해가지고 일로 올라왔거든요? 야, 그 사람이 murder야, 그 사람이 murder야. 그 사람이 murder야, 그 사람. 저 사람 murder야. 저 사람이라니까, 저 사람, 저 앞에, 저 앞에. 뭐야, 어떻게 된 거야? Round over. 오케이! 어쨌든 우리가 이겼음. 총을 주워서 쓰셨나 본데? 총 주워서 쓰신 듯? 오케이! 한 번만 더 해보죠. 아까 좀 기다리는데 시간이 좀 걸렸었다고. 야, murder나 좀 걸려보면 안 되냐? 난 좀 잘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거 사볼까요, 여러분들? 한번 키트를 써볼까, 이거? 아, 살 수 있구나. 랜덤 핫! 오, 블레이즈! 아, 예, 예, 나 저거 끼고 싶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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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검! 아, 근데 innocent라 어차피 못 씀. Innocent라 못 써요. 여기 어디지? 웬 미로 같은 곳에 누군가 죽는 소리가 들렸다. 야, 여기서도 뽑을 수 있냐? 야, 기다려봐. 나 야, 뽑기 좀 할게. 야, 망 좀 보고 있어봐. 검 말고 뭐 없어? 일단은 나 제일 좋은 거 걸렸거든요? 여기 제일 좋은 블레이즈, 이쪽이 제일 좋은 거겠죠? 이거랑 이거랑? 제일 레전더리는 아니고, 골들리? 갓들리. 뭐야, 갓이었어? 무슨 뽑기에 벌써 갓 걸림? 이거는 또 뭐 캔디 있고. 야, 날개 같은 거는 어디서 뽑아요? 야, 픽셀 저거도 뽑을 수 있다. 날개 같은 건 어디서 뽑아요? 야, 얘들아, 그 수고 좀 해봐. 이런 거 좀 멋있어 보이는데. 여기도 블레이즈 있네? 암튼 나 뽑았음. 아, 야, 또 버그 걸렸다. 큰일 났다. 아, 큰일 났다, 이거. 아니, 이거 좀 고쳐줘요. 이거 3인칭이 안 된다고요. 야, 또 돈부터 먹어. 죽을 땐 죽더라도 돈부터 먹어야지. 야, 살려줘, 살려줘. 좋아. 10원 먹고. 오호! 됐다. 여긴 안전한 곳이야. 아, 근데 나의 화면은 안전하지 못해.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이게 어떻게 꺼요, 이거? 이거 아무리 끌라 해도 ESC 눌러도 안 꺼져. 아무거나 눌러보자. 야! 야, 왜 내렸어? 아, 얘 도끼 이 녀석! 헛! 어리석은 녀석. 나는 이 모든 게임의 murder로 단련된, 이 스피드가 있지. 한번 와보겠나? 덤벼보겠나? 한번? 어쩌겠나? 또 도끼 저 녀석이 또 murder구만? 어? 어디였어 얘? 설마 돌아서? 고도의 전법을? 절대 나 살아남을 수 있을 것 같아. 아, 화면 불편함 드려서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저도 지금 짱 불편해. 지금 앞에 정면만 가려져 있어. 헤이, 헤이. 오! 오! 아!
이거 좀 없애줘! 이거 좀 없애줘. 없어지지가 않아. 아니, 이 버그도 좀 고쳐주세요. 아니, 이 버그, 3인칭 버그는 이거 아직도 안 고쳐줘, 이거. 아니, 뒤로도 갈 수가 없어요, 이거. 자, 일단은 여러분들, 오늘 이렇게 봤던, 머더는 여기까지 하고요. 됐다. 뭐지? 방금 3인칭 했는데? 오! 5를 누르면 됐었다. 자, 막판 한번 해볼게요. 방금 아까 불편함을 드렸으니까 막판 한번 해보자고. 자, 일단 시민이고요, 저는. 또 시민일 줄 알았다. 자, 일단 이렇게 하다가 상점에서 여러분들 뽑기 하다가 당황했었는데 이제 알았어, 이거. 어? 요거였나? 여기서 O를 누르면 완전 1인칭 됐을 때 O를 누르면 슥 다시 3인칭으로 바뀐다는 사실을 알아내버렸죠. 야, 근데 여기 너무 좁다. 여기는 숨을 데가 없다. 뭐야, 갑자기 왜 거래를 걸어? 왜? 이 녀석아, 갑자기 트레이닝을 걸어. 이거 머더 아니야, 얘? 꺼. 머더일 가능성이 높다. 저 녀석 날 방심시키게 하고 나를 죽이려고. 위험한 녀석. 그렇게까지 고도의 방법을 쓴다고? 야, 여중에 한 명 있는 것 같은데? 여중에 머더 있는 것 같은데? 저 여중에 있는데? 느낌 이상해? 이게 숨는다고 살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여기 지금 숨을 곳도 별로 없어요. 좁아가지고. 오케이! 쏴서 잡은 듯하다. 아, 좋아요. 아, 이번엔 얘가 방금 전판에 murder였던 애가 얘 murder 두 번 하지 않았냐? murder 짱만 murder였던 애가 탐정이 돼서 잡았네요. 자, 이번에말로 여러분들 진짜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한번 해보고 다음 시간에 여러분들 그러면 찾아뵙도록 할게요. 다음 머더 때도 뵙시다. 그럼 안녕!